안녕하세요, 신디니트입니다. 이거는 카페에 제가 올린 사진인데요. 간절기실에 모헤어 일사삼오 번 한 가닥 섞어서 모사용 코바늘 육 호로 제가 뜬 거예요. 여기에는 이제 나중에 올린 뭐 오렌지색이나 몇 가지 컬러는 빠졌는데, 예, 이렇게 배색을 해서 뭘 뜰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제가 가장 많이 입는 예, 풀오버를 뜨려고 합니다. 탑다운 방식의 요크 스타일로 뜰 거고요. 저는 박시하지 않게 몸에 좀 맞게 그런 타입을 저는 예, 겨울이나 간절기 때 많이 입거든요. 그래서 그런 타입으로 뜰 거고요. 뭐 사이즈 조절은 탑다운이니까 뜨면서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라색으로 먼저 시작을 했고요. 짧은뜨기를 구십육 코를 떠왔어요. 예, 그냥 코를 길게 잡으세요. 저는 여기 좀 남았잖아요. 이렇게 여유 있게 잡으세요. 코수는 세지 않습니다. 그리고 짧은뜨기를 구십육 코를 잡았어요. 구십육 코 나누기 팔을 하게 되면은 열두 코잖아요. 이 열두 코, 이거는 예, 이 열두 코는 이제 사의 배수도 되기 때문에 우리 무늬를 늘릴 때 그 소매 부분, 소매 양쪽 부분, 그리고 몸판의 앞, 뒤 부분 해서 네 군데 늘림을 하면 좋아서 예, 사의 배수도 되게끔 했습니다. 이제 팔의 배수도 되지만 사의 배수도 안 되는 코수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일부러 팔의 배수가 되면서 사의 배수로 맞췄습니다. 이거는 이제 교재에도 나와 있는데 예, 그냥 쉽게 이해해서 사의 배수, 팔의 배수로 맞춰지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절을 하실 때 예, 그렇게 여덟 코씩 그냥 빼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거 배색은 저는 이제 여러 컬러를 다 섞어서 예, 그렇게 할 건데 여러분들 마음대로 그냥 배색을 하시면 됩니다. 아까 제가 스와치 보여드렸는데 이거 실제로 보면 정말 예쁘거든요. 예, 그래서 무늬 특별히 안 넣고 이렇게만 배색을 해서 떠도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예, 짧은뜨기를 뜨고 이거 메비우스 띠가 되지 않도록 연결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돌려서 지금 저는 짧은뜨기로 떴는데 이제는 한길 긴뜨기로 뜰 겁니다. 네, 한길 긴뜨기로 뜰 건데 아까 이제 여덟 군데를 늘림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중심으로 보고 시작은 여섯 코, 여섯 코 이렇게 할 거예요. 예, 배분을 이걸 중심으로 여섯 코, 여섯 코 할 거고요. 만약에 이걸 오픈 타입으로 한다고 하면 두 코를 더 추가를 시켜서 예, 여기에 한 코, 여기에 한 코를 더 두는 거죠. 그래서 중심에서는 일곱 코, 일곱 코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한 코는 나중에 앞서 부분 짧은뜨기를 뜬다거나 그럴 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꼭 일, 꼭 한 코씩 아니고 뭐 두 코 정도 넣어도 예, 전혀 상관이 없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원통으로 뜰 거기 때문에 빼뜨기를 하고 이렇게 뒤로 돌려서 한길 긴뜨기를 뜨니까 사슬 세 코를 떠주세요. 그리고 한길 긴뜨기를 시작 부분은 우리 여섯 코씩 나눈다고 했으니까 지금 네 코 떴죠. 사슬 세 코 뜬 거부터 해서 네 코를 떴어요. 그리고 다섯 코를 뜨고 나서 여섯 번째 코에 여섯 번째 코에 두 코를 떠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열두 코마다 한 코씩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열두 코마다이기 때문에 열한 코를 뜨고 열두 번째 코에 두 코를 같이 떠서 늘림을 하는 겁니다. 예, 그러면 일단 매 코마다 한 코씩 열한 코를 떠서 돌아올게요. 예, 이렇게 아까 늘림 한 게 이제 이 코이고 그 다음부터 한 코씩 해서 열한 코를 떴고 열두 번째 코에 예, 두 코를 뜹니다. 예, 코바늘 늘림은 그냥 같은 코에 두 코를 떠주면 돼요. 이거의 반복이에요. 그리고 다시 열한 코를 뜨고 열두 번째 코에 두 코 떠서 늘리고 그렇게 해서 이제 끝까지 떠서 돌아올게요. 이렇게 한 바퀴 돌아오면 끝에 여섯 코를 뜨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처음에 사슬 세 코 떴잖아요. 거기에 그냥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색을 안 바꾸실 분들은 이거 코바늘 같은 경우에는 예, 지금 이렇게 왔잖아요. 그러면 방향을 바꿔서 뒤로 돌려서 사슬 세 코 뜨고 또 이렇게 시작을 하시면 되는데, 이번에는 또 늘림을, 예, 이 했던 곳에서 늘림을 할 건데, 여기 한 코에 두 코를 떴던 부분, 거기서 이 뒤에 있는 거, 그러니까 왼쪽이죠. 이게 오른쪽 왼쪽이라고 하면 오른쪽에서 또 두 코를 뜨시면 돼요. 왜냐면 매번 이제 코를 세기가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코를 센다고 하면 여섯 코를 뜨고 여기에 두 코를 뜨는 거고, 예. 그리고 다음부터는 열두 코를 뜨고, 예, 열두 코를 뜨게 되면 여기까지가 열두 코째예요. 그러니까 두 코, 한 구멍에 두 코를 뜬 곳에서 오른쪽에 있는 요거가 열두 코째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열세 번째에 두 코를 떠서 코를 늘리는 거예요. 이 숫자가 이제 매단 뜰 때마다 늘어나겠죠? 아까는 열한 코를 뜨고 열두 번째에 늘림을 했고, 이제 다음에는 열두 코를 뜨고 열세 번째에 늘림을 하고, 그 다음에는 열세 코를 뜨고 열네 번째에 늘림을 하고 해서 어쨌든 파악하기 편하게 이렇게 봤을 때 늘림한 코에서 왼쪽 거에 이제 두 코를 떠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을 안 바꾸실 분들은 이렇게 돌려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이제 저처럼 실을 바꾸실 분들은 이렇게 두 코 정도 떠서 이거 그냥 자르는 게 편해요. 나중에 이제 또 뜬다고 그냥 냅두고 그렇게 하시면, 예, 실이 막 주렁주렁 매달려 있어서 저는 오히려 좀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게 편하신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마무리를 짓고 실을 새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모헤어 하나하고, 예, 다른 실을 같이 잡고, 예, 뜨시면 돼요. 이제 시접실이 지금 길게 제가 일부러 잘라서 좀 지저분한데 나중에 그냥, 예, 한꺼번에 좀 짧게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라서 생각보다 그렇게 지저분하지 않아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배색을 많이 하게 되면 뭐 안 한 것보다야 지저분해지겠지만, 예, 그거는 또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실을 새로 건다고 하면 우리 뒷부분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떠온 거예요. 편물을 봤을 때 이렇게 된 게 떠온 방향입니다. 그리고 우리 돌려서 뜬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돌려서 하고 여기 사슬 뜬 곳, 예, 여기다가 해도 되고 여기다가 해도, 예, 뭐 아무 때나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사슬을 시작 부분이니까 사슬을 세 코를 뜨는데, 저 같은 경우는 첫 코는 그냥 이 시접실, 요 시접실 있잖아요. 이 시접실하고 첫 코는 그냥 같이 떠줘요. 그러면 풀리지 않아서 예, 좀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세 코를 뜨고 예, 그대로 또 진행을 하시는 거예요. 얘를 뜰 때 얘를 같이 잡아서 뜨면서 나머지는 그냥 잘라 버리셔도 되고요. 이렇게 진행을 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늘림 한 곳에서 왼쪽 거 거기에 두 코를 뜹니다. 보면 지금 이거죠. 이 코에는 두 코가 들어가 있어요. 거기서 앞에 거는 그냥 한 코를 뜨고 뒤에 거는 두 코를 뜨고 이렇게 해서 계속 이제 코를 늘려 주시는 거예요. 예, 같은 방법으로 이제 계속 뜨시면 되고, 저는 사이사이에 만약에 이제 이게 조금 너무 확 퍼졌다 싶으면 사이사이에 짧은뜨기를 더 뜰 수 있어요. 짧은뜨기를 늘림없이 뜰 수 있고, 뭐 긴뜨기를 한 번 더 넣어서 무늬를 좀 더 다르게 넣고 싶다 하면 예, 긴뜨기를 뜰 때는 코를 늘림을 해주셔야 되고요. 왜냐면 요 길이가 있기 때문에 한길긴뜨기나 긴뜨기는 이렇게 늘림을 해주셔야 되고, 여기가 조금 넓다 싶으면 짧은뜨기를 늘림 없이 그냥 한 단을 예, 삽입을 시켜줘도 괜찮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저는 이제 겨드랑이 나눠야 되잖아요. 앞뒤 거기 전까지 이런 식으로 늘림을 해서 떠서 돌아올게요. 이렇게 분리 전까지 떠서 왔고요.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자면 처음 한 단은 짧은뜨기로 구십육 단을 떴고요. 그 다음부터는 전체 이제 한길 긴뜨기로 떴는데 예, 여덟 군데 나눠서 한 코씩 늘림을 하면서 열아홉 단을 떴습니다. 예, 한길 긴뜨기만으로 여기 짧은뜨기는 제외하고 여기 보라색 한길 긴뜨기 한 단부터 시작을 해서 총 열아홉 단을 떴고요. 여기 시작부터 여기 끝까지 이렇게 직선으로 길이를 쟀을 때 한 십팔 센티미터 아니면 십팔 센티미터에서 약간 넘는 예, 그 정도 센티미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동을 분리를 할 건데요. 여기 숫자를 말씀드리자면 몸판은 예, 몸판은 칠십육 코씩, 앞뒤 칠십육 코씩 하고 여기 소매 부분은 사십팔 코씩, 예, 그렇게 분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 처음 시작한 시접실을 어깨 쪽으로 뒀어요. 그리고 이제 이 상태에서 뒷면을 삼 센티미터를 더 뜰 건데 우리 뭐 어느 쪽을 뒷면으로 둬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우리 여기 마커 걸어 놓은 데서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사슬 세 코 뜨고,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 떠서 오고 다시 되돌아가고 해서 한 삼 센티미터 정도를, 예, 더 떠서 돌아오겠습니다. 예, 이렇게 뒷면을 네 단을 더 떴고요. 아마 마르신 분들은, 예, 아니면 어린이들 거라든지 그런 분들은 여기 네 단까지 안 뜨고 세 단만 떠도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네 단째 뜨면서 제가 지금 뜨는 것처럼 사슬로 반대편에 연결을 시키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 네 단째 뜬 부분을 한 단을 더 떠서 오고 반대편에 사슬로 연결을 시키면서, 예, 떠갈게요. 예, 이렇게 이제 흰색 부분이에요. 여기까지 떠왔고 사슬 네 코를 떴습니다. 예, 사이즈에 따라서 이 사슬 코수는 더 늘리시면 돼요. 그리고 반대편 여기 몸판 부분 여기에 예, 한길 긴뜨기를 뜨면서 연결을 시켜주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소매가 만들어지고 몸판이 만들어지고, 그래서 반대편도 예, 이거랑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일단 여기 한길긴뜨기를 다 떠서 돌아올게요. 예, 이렇게 반대편은 사슬 네 코를 뜨고 우리 시작한 부분에 빼뜨기로 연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몸판 부분부터 예, 떠 내려갈 건데, 이건 어차피 배색이라 저 같은 경우는 몸판하고 소매를 같이 진행을 할 거예요. 사슬 세 코 뜨고 우리 여기 사슬 네 코 만들었잖아요. 거기에 이렇게 한 코씩 떠주세요. 그러니까 똑같이 네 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몸판 사이즈를 좀 크게 하고 싶으시면 여기 사슬 개수를 더 늘리시면 되고, 처음부터 소매 부분에 코수를 좀 덜 주고 몸판 쪽으로 코수를 조금 더 준다거나, 예, 그런 식으로 조절을 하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이제 몸판 부분을 예, 떠오시면 됩니다. 예, 배색을 똑같이 할 거라서 저는 이제 몸판을 뜨고 소매를 같이 뜨는데 반대편 소매 한쪽은 떠왔습니다. 저는 소매도 이렇게 폭을 좁게 할 거라서 여기 각지는 부분을 좀 줄여가면서 떴거든요. 근데 소매 폭을 굳이 좁게 안 하실 분들은 그냥 매 코마다 뜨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단 부분은 한 단에 두 코씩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시작은 겨드랑이 아까 사슬 네 코 떴잖아요. 거기부터 시작을 할게요. 예, 여기다가 뜨면 이게 늘어나니까 요 사이에 그냥 뜰게요. 그래서 먼저 한길 긴뜨기니까 사슬을 예, 세 코를 뜨고, 저는 여기 각지는 부분 여기하고 지금 뜨는 부분을 좀 줄임을 할 거예요. 그래서 사슬 하나 뜨고 여기에 이제 두 코 두 코니까 한 코를 더 떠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 코를 반 코만 떠주세요. 왜냐면 이제 줄임을 할 거기 때문에 반 코만 뜨고 여기에 여기 단에 한 코 뜨고, 그리고 다음 단에 마저 예, 모아뜨기를 해줍니다. 여기 사슬 세 코 뜨고 반코 반코 예, 한 코를 떠서 이렇게 모아뜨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단마다 두 코씩을 뜬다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 한 단, 아니 한 코만 뜬 거니까 예, 한 코를 마저 떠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단에는 두 코씩을 떠줍니다. 제가 이거를 들고 떠가지고 예, 좀 당겨져서 뜨기가 힘든데 어쨌든 단마다 두 코씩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또 여기 각이 지는 부분은 모아뜨기를 아까처럼 해줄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반코만 떠주고 예, 반대편 여기에 반코를 뜨고 예, 옆에 코에 한 코. 이거 소매 폭을 예, 굳이 좁게 안 하실 분들은 그냥 매 코마다 매 단마다 그냥 다 떠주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는 예, 뭐 할 거 없이 매 코마다 한 코씩 다 뜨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돌아와서도 예, 저는 줄임을 좀 해줄 건데 그 부분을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까지 와서 이제 여기 보라색 부분 마지막 한 코 남겨두고 예, 줄임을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한 단이 있는 거거든요. 거기에 또 반코를 뜨고, 그리고 우리 여기 사슬 네 코 뜬 부분 있잖아요. 거기에 두 코는 떴고 이제 또 두 코가 남았는데, 예, 여기에 찌르면 늘어지니까 그냥 코와 코 사이에 찔러서 예, 모아뜨기를 해줄게요. 그리고 옆에 코에 한 코 마저 뜨고, 그리고 시작 코에 예, 빼뜨기로 연결을 해서 이제 소매 부분도 이렇게 예, 전체 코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색상별로 저는 두 단씩을 떴잖아요. 이대로 또 한 단을 뜰 거고 이제 또 색을 바꿔줄 겁니다. 그래서 탑다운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까지가 핵심이고요. 이제 스타일을 만약에 몸판 같은 경우 A라인으로 내려온다고 하면은 듬성듬성, 그러니까 거의 균등 분배 뭐 네 군데라든지 해서 예, 늘림을 하면서 내려오시면 되고, 소매 같은 부분도 이제 뭐 나팔분이로 이렇게 퍼지는 것처럼 한다 하면 이렇게 좀 내려오다가 예, 끝에 가서 팔꿈치 부분에 가서 또 늘림을 하거나 그런 식으로 원하는 디자인대로 뜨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 여기 이미 이 팔 부분이 어깨 밑부분이 가장 굵잖아요. 거기에 이제 맞췄기 때문에 이대로 일자로 내려와도 저 같은 경우는 소매폭이 넓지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입어보면서 일자로 내려오다가 입어보면서 더 줄임을 하던지 할 거고요. 몸판도 저는 지금은 그냥 일자로 내려올 계획인데 또 입어보면서 예, 뭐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기까지가 탑다운의 핵심이기 때문에 먼저 영상을 예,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